어디 가시나 봐요?
야, 형님이 저 지난주에 월급 타셨다고요? 월급통 내신다고 하는데 다들 같이 가실래요?
아이, 저, 저희가 같이 어떡해요.
아유, 그런데 여러 시간이 재밌죠. 아, 괜찮죠, 형님?
이 자식이 진짜.
아, 예. 아유, 거봐요. 좋으시대잖아요. 빨리 가자고요, 가자고요.
아, 그럼 그럴까요? 예.
전 그냥 집에 갈래요.
너래도 집에 가라.
아유, 왜 그래요? 오중이도 온다는데.
네, 그럼 가요.
아, 아, 자.
네, 가시죠, 가시죠. 어, 등심 사 인분하고 생갈비 사 인분 시키죠?
그래요, 그래요.
아, 저, 그럽시다. 안 먹... 박 선생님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우리 그만 가죠?
어이, 뭐야.
어, 아우, 취하셨네.
정신 차리세요, 형님.
아, 아니, 저 십팔만 오천 원인데요. 어, 너무 많이 먹었다. 어?
아, 저 형님, 저 계산하셔야죠, 계산.
지갑에 돈이 없어요.
예?
어? 저 그러면 그냥 우리끼리 걷어서 내죠 뭐.
아니, 저 됐어요. 제가 낼게요. 제가 낼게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요.
저 우리끼리. 저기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낼게요. 나와 계세요. 나와 계세요. 야, 오중, 형님 오시고 나와.
아, 그래? 아, 저, 박 선생님. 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유.
아, 죄송해요, 김 선생님. 아니, 그, 그게 뭐야? 선생님 냈단 말이야?
그 인간은 그래도 싸. 아, 병원 사람들 죄다 끌고 와가지고 말이야. 갈비 시키고 등심 시키고 말이야. 어, 지가 먹고, 먹고 싶으면 다 시키고 말이야. 그럼 지가 어떻게 지가 내야지.
아, 그 당신 돈 안 내려고 술 취한 척한 거야?
아이, 몰라. 아이씨.